칠 절 시작. 만일 그의 힘이 어린 양을 바치는데 미치지 못하면 그가 지은 죄를 속죄하기 위하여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여호와께로 가져가되 하나는 속죄제물을 삼고 하나는 번제물을 삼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죄제물을 먼저 드리 그 머리를 목에서 비틀어 끊고 몸은 아주 쪼개지 말고 그 속죄제물의 피를 제단 곁에 뿌리고 그 남은 피는 제단 밑에 흘릴지니 이는 속죄제. 다음 것은 규례대로 번제를 드릴지니 제사장이 그의 잘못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만일 그의 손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두 마리도 미치지 못하면 그의 범죄로 말미암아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예물로 가져라. 속죄제물로 드리되 이는 속죄제인즉 그 위에 기름을 붓지 말며 유향을 놓지 말고 그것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기념물로 한 움큼을 가져다가 제단 위 여호와의 화제물을 위해서 불사를지니 이는 속죄제라. 제사장이 그가 이 중에서 하나를 범하여 얻은 허물을 위하여 속죄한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그 나머지는 속죄물같이 제사장에게 돌릴지니라. 아멘. 예, 어제 잘 기도해 주셔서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어, 계획을 짜면 대략 우리는 어, 백 번이 넘어갈 것 같아요. 거의 이제 팔십 회니까 속건제 마지막 하면 속건제는 한 열 번에서 열다섯 번, 거의 백 번인데 목사님들은 그렇게는 할 수 없고 두 파예요. 그렇게 해달라. 또 너무 길다. 그런데 어떻든 한 삼사십 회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작은 했으니까 이제 은혜를 받고 힘을 주셔서 각 교회에서 또 선교지, 선교사님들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국내에서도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결국 목사님들이 은혜를 받아야 할 수 있고 또 은혜가 흘러갈 수 있고 어떻든 레위기를 통해서 예배가 각자 각자 예배자로 서면 하나님의 마지막 때 칠 년 대환란을 앞에 놓고 크게 쓰시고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다니엘을 지키신 하나님, 다니엘은 철저한 예배자죠. 다니엘의 세 친구도 철저한 예배자죠. 하나님밖에는 없으니까. 대환란 때는 하나님밖에 없어야 됩니다. 좌우 둘러보고 뭘 생각하고 그럴 시간이 없고 그런 잡념을 부릴 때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 어느 정도냐 다니엘. 그럴 때 보호를 받죠. 어느 정도냐 세 친구.
새 친구처럼 불 속에 들어가 버려야 돼요. 들어갔는데 하나도 안 탔어요. 그런 때입니다. 그게 칠 년 대환란. 이해되면 하면 성경에 다 있는 거예요. 성경에 없는 신앙을 우리에게 요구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칠 년 대환란의 보호를 받고 싶고 하려면 결단하는 각오를 가지셔야 돼요. 누구처럼? 다니엘처럼. 누구처럼? 새 친구처럼. 다니엘은 예수님의 초림도 십자가의 죽으심도 예수님의 재림도 다 계시로 받은 사람. 그래서 너 하나님의 사랑, 은총을 받은 자. 그런 은총을 어떻게 받아? 바람에 폭풍에 휩쓸려 가지 않으려면 뿌리를 단단하게 주께 내려야 됩니다. 휘몰아치는 대환란 때 하나님 지켜주시죠. 교회도 지켜주시고 다 지켜주십니다. 지금까지 다니엘을 기억한다니까. 얼마나 주님 오실 때까지 기억하죠. 아멘입니까? 흔들거리고 이것저것 생각하고 그럴 때는 지났습니다. 주님 오실 때는. 예, 속죄제는 음, 해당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이제 길어집니다. 누구죠? 제사장. 누구죠? 회중. 누구죠? 족장. 누구죠? 평민. 예, 또 평민도 둘로 나눠지죠. 제사장과 회중은 예, 수송하죠. 회중은 장로가 안수하고 장로가 잡고. 족장은 이제 조금 더 떨어지죠. 염소. 평민은 암염소, 어린 양을 잡아서. 절차는 똑같이 잡아서 죽이고 피 흘리고 뿌리고 바르고 그 다음에 태우고. 다 기억나시죠? 절차만 알면 제사는 그렇게 어렵지 않죠. 절차가 되풀이되고 반복되고 제물이 각각 다르고 그것만 정리하면 되는데 또 그것도 다 정리해드려야지, 그죠? 절차는 뭐 소재 빼면 특별한 게 없잖아요. 짐승 잡는 거는 다 그 절차지. 그게 또 반복되니까 특이한 점만 알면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 절차는 외우고 또 외우고 이틀만 외우면 될 거예요. <laughs> 이틀이 어려우면 삼 일 가면 되고 삼 일이 어려우면 또 사 일 하면 되고 절차만 딱 정리하면 어려운 게 하나도 없죠. 제물은 제사장은 수송하지, 회중도 수송하지, 숫염소, 숫염소에 미치지 못하면 암염소 어린 양. 그것도 안 될 때 이제 빈민들에 대한 말씀. 빈민도 또 극빈, 극빈자들, 빈, 평민 나눠지고 빈민과 극빈자로 나눠지고. 하나님은 어린 양을 바칠 힘이 없을 때는 어, 비둘기로 해라. 그렇게 배려하십니다.
해라. 끌어올리신 하나님이 아니라 내려오셔서 함께 하신 하나님. 사랑은 내려가는 겁니다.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왜 당신 그거밖에 못해가 아니라 할 수 있도록 내려가서 도와주는 거죠. 그게 사랑입니다. 세상과 우리가 복음이 다른 게 그런 겁니다. 복음은 하늘 보좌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걸 복음의 시작 아니에요. 그거부터 배우고 그거부터 마음에 품어야죠. 왜 그거밖에 못합니까? 하면은 성질나잖아요. 예, 데려가서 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 어때요? 할 수 있지. 그런 사람이 필요합니다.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격려해주는 이게 복음 아니에요. 천국 못 가니까 오셔서 천국 데려가시잖아요. 그거면 되잖아요. 아멘? 뭘 더 바래요? 복음이 내 속에 없는 사람은 자꾸 요청하고 요구하고 그것 갖고 트집 잡고 그러죠. 그거는 복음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내려가야죠. 내려가야죠. 아멘. 내려갑시다. <laughs> 오늘 하루 나 때문에 위로받는 사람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게 복음이에요. 돈 드나요? 돈 안 들죠. 뭘로? 손으로, 발로, 말로. 아멘. 내려가야죠. 내려오셨잖아요. 빈민! 돈 없으니 너 하지 마. 그게 아니죠. 없어도 어떻게 하라고요? 산비둘기, 집비둘기 두 마리씩. 이 정신을 기억하는 게 레위기의 힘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정신을 품는 게 복음이고 힘이죠. 복음은 알지만 복음화가 안 됐다 늘 말씀드렸죠. 예수님은 알지만 예수님이 내 마음에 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알잖아요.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마음에 품으셔야죠. 예수님처럼 돼야죠. 예수님처럼 살아야죠. 난 못해. 그러면 천국 못 가는 거죠. 예수님 따로 나 따로 오면 어떻게 천국 가겠어요? 네 안에 예수님이 계시다면 너를 통해 예수님이 흘러가야죠. 나타나요. 빛이 있으면 빛이 나타나요. 등경 위에 두지 않고 산 위에 둔다. 발 아래 두지 않고 등불을 이렇게 밑에 놔두면 빛이. 야, 모기가 하나 숨어 있었어. <laughs> 이 두지 말고 딱 올려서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나는 그것밖에 못하지만 이건 난 할 수 있습니다. 누가 뭐라 하면 당당하게. 어떻게 첫 걸음부터 하는 거지? 백 미터부터 가요. 한 걸음부터 뛰는 거죠. 아멘. 그거 할 수 있잖아요. 왜 못해요? 예수님이 나를 통해 나타나야지. 그래서 나를 만나는 사람들이 위로를 받고 힘을 얻어야죠.
주님의 그걸 원하잖아요. 빈민이 얼마나 위로가 되겠어. 당신 힘 없지? 예, 그럼 산비둘기 잡으세요. 그건 내가 할 수 있습니다. 그거죠. 그죠? 그건 내가 할 수 있습니다. 그건 그걸로 해라. 그것도 안 한다면 용서받을 수 없죠. 이걸 해야 용서를 받는 거예요. 그걸 안 하겠다면 용서받을 수 없는 사람. 많은 사람들은 그래요. 없으니까 난 못해. 있잖아요. 있는 걸 얘기하시는 거지 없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난 못해. 못하는 게 아니라 할 수 있는 걸 말씀하잖아요. 할 수 있는. 나 안 해. 할 생각이 없어. 믿음은 할 생각을 갖는 거예요. 믿음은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는 거예요. 뭐 어마어마한 가래. 아니 산비둘기 못 잡을 사람한테 어떻게 암염, 아, 암양 뭐 순염소, 소, 수소 잡으라고 해서 안 되죠. 이 정신이에요. 하나는 속죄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드려라. 그래서 둘이 필요하다. 열정이 있고 성의가 있으면 되는 겁니다. 그 열정과 성의가 꺼져 있을 때 믿음이 들어오면 그 불을 붙여주는 거예요. 그 불을 붙여서 하게 하는 거죠. 산비둘기, 집비둘기. 머리를 비틀고, 죄란 그런 거니까 머리를 비트는 거예요. 목숨을 끊는 게 죄 아닙니까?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 목을 비틀면서 끊으면서, 아, 목숨을, 우리는 이미 목숨이 끊긴 사람들. 그걸 다시 살려내 주신 거죠. 아, 비둘기 금방 파닥파닥 하다가 확 꺾여가지고 목이 죽었죠. 그걸 살려낸 거죠. 피는 제단 곁에 뿌리고 남은 피는 제단 밑에 버려서 부어서, 그리고 남은 것은 번제물로 드리고, 그다음에 그리하면 사함을 받으리라. 이제 남은 것들이 있잖아요. 털과 이제 몸뚱아리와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다 번제물로 태워서 드려라. 깨끗해야죠. 찝찝하면 안 되니까. 털 날라다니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다 태워서 번제물로 드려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향기가 되도록 하라. 그리하면 사함을 받으리라. 사함은 반드시 하나님이 해주셔야 돼요. 우리가 드리는 거는 제물 드리는 것으로 끝나고, 그 다음에 사함은 제사장을 통해서 선언해 주는 거예요. 제사장이, 한번 보겠습니다. 제사장이, 십삼 절, 이 중요한, 제사장은 하나님을 대리하여서 서는 거죠.
대리자로. 십삼 절 시작. 제사장이 그가 이 중에서 하나를 범하여 얻은 허물을 위하여 누가 속죄해요? 제사장이 속죄해요. 제사장이 속죄. 다 받은 다음에 마지막은 제사장이 받아서 속죄해. 하나님, 이 사람이 비둘기, 산비둘기로 이렇게 제물을 드렸나이다. 받으시옵소서. 이렇게 속죄를 하고 그 다음에 사함을 선포하는 거예요. 네 죄가 사함을 받았느니라. 누가요? 제사장. 그러면 사함받고 돌아갑니다. 속죄한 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그 나머지는 소제물 같이 제사장에게 돌릴지니라. 그래서 제사장이 받아서 이제 생활도 하고 삶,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극빈자, 그것도 할 수 없는 극빈자가 있는데 고운가루 에바 십분의 일, 이 점 이 리터, 일 점 이 대박, 한 대박 조금 더 되는 그것밖에 드릴 수 없어. 그거 드려라. 사르밧 과부처럼 그거 드려라. 하나님은 그것 받으신다. 아멘입니까? 아멘입니까? 그거 받아라. 그거 드려라. 최선, 최상, 최상, 최선을 받으신다. 그래서 내려오셨잖아요. 속죄제이기 때문에 기름이나 유향은 놓지 말라. 이제 소제와 비교해서 설명하는 거죠. 소제 때는 기쁨과 헌신으로 드리는 곡물이니까 그때는 올리브도 치고 유향도 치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도록 하지만 이거는 죄 짓고 용서받는 거니까 그럴 수는 없는 거예요. 얼마나 세심한지 하나님이. 그러니까 그러지 말아라. 고운 가루 에바. 그리고 기념물로 한 움큼 제단에, 그리고 화, 화제물, 소제니까 피가 있어야 용서받잖아요. 속죄제인데 피가 없어. 왜? 짐승조차 어, 산비둘기, 집비둘기도 잡, 드릴 수가 없어. 그런 경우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속죄제니까 피가 있어야 되잖아요. 피 흘림이 없은즉 뭐가 없어요? 사함이 없어. 근데 고운가루 에바 십분지는 피가 없어. 그러니까 대신 제단 화제물을 위해서 번제로 드리는 화제, 화제는 불로 태우는 거니까 그, 그 밑에는 지금 짐승의 피가 흘려지고 태우는 거예요. 거기서 해라. 그러면 그걸 바탕으로 해서 해라. 반드시 죄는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용서되는 거니까 네가 없지만은 너는 고운가루 에바 십분지를 가졌지만 제사장이 이제 받아가지고 뿌리니까 피가 없어.
그러니까 그 밑에 있는 제단에 번제로 드려지는 그 번제 위에서 한 움큼을 드려서 불살라라. 그리하면 죄가 용서되리라. 또 마찬가지로 제사장이 그렇게 하리라. 십이 절 십삼 절 보겠습니다. 시작. 그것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기념물로 한 움큼 가져다가 제단 위 여호와의 화제물, 제단 위, 제단이란 피 흘리는 제단 아니에요. 반드시 피 흘리는 제단 위에 가야 죄 용서가 있는 거예요. 예배란 반드시 피 흘리는 제단 위에서 드려져야 되는 거예요. 제물은 반드시 피 흘리는 제단 위에서 드려져야 돼요. 그 위에 가서 제사장이 한 움큼을 드려서 화제 위에서 불 사를지니 이는 속죄. 그럴 때 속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소제는 속죄가 못돼. 피가 없으니까. 감사의 제사장. 소제, 곡물로 드리는, 첫 수확을 해서 곡물로 드리는 소제는 감사 제사예요. 하나님께 나가게 하신 걸 감사하고 기뻐해서 드리고 곡물로 드리는 거죠. 그런 피가 없어도 되죠. 죄사함 받는 게 아니니까. 속죄제 중에서 한 움큼, 고운가루 에바 십분의 일로 한 움큼 드릴 때는 번제단 위에서 화제 위에 태워서 드릴 때 향기로운 제물 냄새가 돼서 하나님이 받으신다. 세세하게 이렇게 세세하게. 왜 세세하게 하느냐? 인간은 조금이라도 틈을 주면 지 욕심대로 하니까 아예 틈을 줄 수 없도록. 그래서 하나님이 세세한 규정, 알아서 해라 그러면 절대로 인간은 안 됩니다. 자기 마음대로 해버려요. 인본주의는 절대 예배에 들어와도 안 되고 신앙에 들어와도 안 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 세세하게, 힘들고 어려워도 세세하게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원하는지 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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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하란 대로 해야 죄사함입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이 하란 대로 하신 거예요. 그게 예수님의 샘플입니다. 내가 아버지께서 하란 대로 했사오니, 아버지께서 하란 대로 내가 했사오니. 그게 예수님이었어요. 오늘 하루 내 이성과 내 경험이 이해가 안 돼도 하나님이 하란 대로 하는 것이 법칙이에요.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그래서 숟가락 들면서도 감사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숟가락 들면서 내 호흡이 끊기고 입이 다치면 못 먹는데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감사해 먹습니다.
한 호흡도 하나님 허락하지 아니하면 할 수 없는 미약한 존재입니다. 하나님 받아주시옵소서. 그렇습니다. 인간은 그렇습니다. 한 호흡도 하나님 허락지 아니면 오늘 이대로 다 놓고 가야 됩니다. 무엇이, 우리가 무엇이 잘나서 하나님 여기까지 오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은혜. 아멘. 고운 가루 에바 십분지를 기억해라. 그거는 잊지 않냐. 그걸 드려라. 정성껏 마음을 다해 하나님 뜻대로 드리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드리면 오병이어가 그 하찮은 것이 주의 손에 들려질 때 오천 명을 먹이고 남았잖아요.